네.
Okay. Oh, kinsay una mag-cut. Oh, gawi bawi bo sa among duha. gawi bawi bo. Gawi bawi bo. Oh, Jue.
Oh, Joel.
<laughs> Okay, cut one.
Cut one, only one.
O kani mo Eli.
Kaya kaya ni? <laughs> Kaya, di ba kaya yung gunting?
Ah? Anda, kani kay Eli, kana kay Eli. Try kay Eli.
Kay Eli.
<laughs> Sige, go.
Maybe we can share.
You need to hold.
Maybe we can share, Mama.
Hold. Oh.
Yes.
Oh.
We can share.
Go.
손 조심해 주세요.
Oh. Oh, okay. Oh, da da. <laughs>
Yay!
Yay!
Sa baba, wag na siya dapat.
Yes. Oh.
No!
Oh. She can open na? Oh, sige, sige.
Okay na open.
Daw.
<laughs> 주애의 보험이 갱신이 됐지. 우리 보험이 모두 다 갱신이 됐지. 저도 뭐 며칠 전에 안경을 새로 맞추긴 했지만 아직 기다리고 있어요. 주애 이빨 그거 왼쪽 보러 왔죠. 이거 상당히 비싸고 KMC는. 그래갖고 그거 뭐야 작년에 다 쓰고 여기 너무 비싸갖고 다른 데 가서 또 하고 그리고 나서 보험 이제 6,000리알 이제 새로 생겨서 240만원 그래서 왔죠. 앞니를 했어요. 요 옆에 왼쪽이 하러 왔는데 거기 괜찮다고. 이 앞니 그 모유수유 오래 해갖고 그런 거 된 거 있잖아요. 됐어. 칠리스.
A.
아? 아빠 먹어?
Make.
No.
Connect.
<clears throat>
Yeah.
Oh, correct. See, bake, make. Oh, next.
Which
Oh, asa pa man? Read all. Kani sa ni? Fried. Bite.
B.
땅땅땅땅땅.
S.
Bite.
Bite.
This one.
L. L. G. H.
일주일 그리고 하루 해서 휴가를 끝내고 회사로 돌아왔습니다. 주희 학교 데려다주고 주희 엄마가 사줘서 회사에 갖고 왔어요. 뭐 집에도 하나 있긴 있는데 여기다가 또 하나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샀어. 뭐 회사에도 뭐 있는데 다른 사람들 거라서 그냥 쓰기는 그러니까. 그래서 뭐 괜찮아요. 이거 하나 샀는데 400리알 16만원 정도 또 할인해갖고. 근데 이거 박스를 3개 주고 그리고 이거 네스프레소 커피 거기에서 종류 골라서 3박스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 박스가 뭐 한 30리알 이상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남는 장사 아닌가? 그래서 샀죠. 오, 잘하는데 올라가는 거. 내려오는 것도 하더라고.
Do you see that?
오.
Did you see?
그러니까 잘한데.
Did you know that is Sunny? His the name.
그래?
And where's Bootsy?
아빠는 고양이 안 좋아해.
Bootsy, the name of the dog is there.
알았어. 오랜만에 BBQ night 두 번째지. BBQ night에 왔어요. 체디 더 레스토랑. 분위기 엄청 좋아. 지금 날씨는 좀 추운데 이거 따뜻하게 해주니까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안에는 안 앉고 밖에만 앉는 것 같아. 뭔가 고기가 먹고 싶어졌거든. 바베큐 night. 봐봐. 오, 음식 봐봐. 음식 종류가 엄청나. 오, 끝도 없네 진짜. <laughs> 오, 바베큐. 오. 여기 음식이 많은데 춥잖아요. 그래갖고 음식을 많이 퍼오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먹고 또 따뜻한 거 갖고 와서 또 먹고. 그게 올바른 전략인 것 같아. 맛있게 먹는. 안 그러면은 테이블에 놔두면 너무 추워갖고 차가워지는데 그러면은 뭔가 차가운 음식을 먹게 되잖아. 아무튼 여기 우리 한국 가족들 오면 데리고 올 건데 뭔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아요, 여기. 랍스터 많이 챙겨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 따뜻하게 한 10개 정도 먹을까? 오.
She's like, what's this? What's up?
<laughs> 줌바도 하잖아, 학교에서.
Zumba.
Extra curriculum으로. 요가도 하고. <laughs>
Like this. We do like this in Zoom on the driving one. And look, the zoom, zoom, zoom up with the bus. Because like this, look.
Ah,
We know like zoom, zoom, zoom.
ah, ah.
뭐야.
Why you should make a post? Without the facial expression.
<laughs>
Ay, what's that?
주은이는 이가 새로 또 나와갖고 힘들어하고 있어. 이렇게 나와서 먹으니까 또 좋다. 이쪽으로 경치도 좋죠, 여기도. 와, 진짜 너무 배부르네요. 이렇게 한 3접시를 먹었어. 4번 퍼왔죠. 한 번 조금만 퍼왔는데 두 번째부터는 완전 바로 갖고 랍스터로 계속 갖고 먹었어.
Mama, I said turtle
엄청 남는 거죠.
Where is Julie?
엄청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아주 즐겼어. 아주 잘 즐겼어. 이게 불맛을 먹는 것도 맛있잖아요, 그런 거. 이거 우리 서경엽 교수님이 엊그저께인가 인스타그램 올리셨는데 모무소는 한국 게 아니다. 우리 한국 건 줄 알았거든. 이게 KR 계속 써있으니까. 그래갖고 사람들이 이거 한국 거라고 믿고 있었지. 아닌데 여기 아직도 있네. 여기 이거 신고해야 되겠다 이거. 우리 여기 링컨 서비스 센터 들르다가 가는 길인데 주연만 링컨 가지고 갔었죠. 타이어 pressure 센서가 작동 안 해서 세 개가 이제 작동 안 해요. 그래서 챗GPT한테 물어보니까 배터리가 뭐 나갔다, 그냥 못 갈고 다 갈아야 된다. 그래서 비쌀 거다. 진짜 서비스 센터가 비싸. 부품값은 500리알인데 20만원 정도? 근데 그 공임비라고 해야 되나? 그게 1000리알. 그래서 1500리알 정도 쓰게 될 것 같아요. 오, 얼마야? 60만원 쓰게 되는 거. 근데 그거 해야 돼. 이게 센서 pressure 그거 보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뭐 갑자기 또 뭐 아무 생각 없이 운전하다가 막 타이어가 뻥꾸나 있어. 그럼 큰일이잖아. 그거 바꾸기로 했어요. 그래서 부품값 일단 먼저 냈죠. 근데 여기 두바이에서 온대. 두바이. 아부다비 아니 두바이 뭐 거기 아랍에미리트에서 온다 그래갖고 그래서 한 열흘 뒤에나 받게 될 것 같아. 뭐 자동차 운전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또 그게 그렇게 맛이 가 있으면 계속 센서에 뜨고 여기 뭐야 화면에. 그래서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근데 너무 비싸다. 그래서 자동차를 여기다 놓고 갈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두 대로 왔는데 아니었어. 그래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laughs> 떨어져. 조심해 주혜야. 자동차 엄청 더러워.
Ha, to
집 재계약하러 왔어요. 이번에는 9,500리알로 내렸죠. 500리알 내렸어. 그럼 뭐야, 500리알이면은 요즘 환율 높아갖고 20만원 내린 거야. 한 달 무료로 받으려고 그랬는데 못 받았어. 안 된다고 하더라고. 왜 주은아? 왜? 왜 이렇게 진지해? 응? 응? <laughs> 공원 갈까 주은아? 공원 갈까? 공원 갈까?
Ito ka sa park?
응. 딴데 주은이.
Ato ka sa park?
같이 가서 사진 찍어보자. Let's take a family photo.
Ha?
엄청 근처에 있는 미아 파크에 왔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서 주차하기가 힘들었어. 연애한다, 연애. 저기 옆에. 오랜만에 왔다. 지은아, 여기 언니 자주 와서 놀던 데인데 지금 아직도 여기 어렵다.
Yes.
그래도 뭔가를 하고 있어. 점프! 여기 나와요, 여기 나와야지 뭐. <laughs> 오랜만에 TGI Friday 왔어요. 하나에 89리알씩 하는 거 두 개 시켰습니다. 음료수 하나에 100리알 내게 됐어요. 저희는 항상 할인 안 되면 안 먹죠. 그래서 1+1 하는 것 왔습니다. 어? 주은아 안녕. 안녕. <laughs> 아빠 안녕.